<laughs> 감사합니다. 일단 선포부터 <laughs> 하고요. 중심부터 먼저 좀 잡고, 나는 하나님이 특별한 목적으로 지어진 피조물이다. 그 피조물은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참 예수 안에 있는 나고 너고 우리고 만유입니다. 그러므로 그는 만유의 주가 되십니다. 아멘. <laughs> 걱정이 돼가지고 아무 할 말도 없는데 걱정이 돼서 듣기는 열심히 들었어요. 목사님 말씀 열심히 듣고, 그래 어제 그래도 감 자체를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몰라서 목사님 말씀에 제가 예전부터 조금 궁금해했던 그 이야기를 목사님이 좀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 목사님 말씀 생명의 원천, 오늘 그 제목이 생명의 원천이거든요. 시편 36장 9절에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내가 주의 빛 가운데서 주를 봅니다. 이게 제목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아무런 게 없잖아요. 어떠한 것도 없잖아요. 그래서 생명의 원천이신 주 예수가 와야지만 그 자리를 알아야만 우리가 또 제 하나님을 그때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 말 <laughs> 모르겠는데 제가 그에 앞서서 그 저번 주에 그 미라 자매가 오늘 안 왔는 것 같은데, 미라 자매가 이야기하기를 그때 이야기를 딱 끝나고 나서 우리는 사람을 보지 말을 보지 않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사람을 본다. 나도 사람을 보는데 그게 맞네. 그 우리가 같은 윤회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말은 이상하게 말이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고 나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저쪽은 엉뚱한 이야기가 돼 있고, 교회의 말씀을 들어도 저분은 또 저렇게 저런 뜻으로 이야기했는 것 같은데 그 말이 저한테 오면은 다르게 해석이 되거든요. 저한테는 또 그리 똑같이 해석이 안 되더라고요. 설명이 안 되고. 그래서 이게 사람은 내가 어제 저 이야기를 했다가 또 오늘 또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있고, 또 언제 그 사람의 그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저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사람이 중요하구나. 그게 저번에 먼저 알아졌어요. 그리고 이제 그 또 우리가 같은 친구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이금희가 <laughs> 우린 같은 생명에서 같은 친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, 나는 수직적인 관계를 싫어하는데 <laughs> 우리가 친구는 수평적인 관계잖아요. 그래서 이 수평적인 관계가 이게 너무 좋거든요. 우리는 사회에 나가면은 다 수직적인 관계잖아요, 직장에서. 근데 교회에서까지 와가지고 내가 또 수직적인 관계로 내가 또 있어야 되나, 그게 너무 답답하잖아요. 그래, <laughs> 내가 굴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굴복이 되지만 내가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는 또 그게 안 되는 그런 게 있는데, 여기서까지 그거는 아니다. 우리는 같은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는 우리가 같은 친구라는 게 그건 너무나 그게 맞으니까 저는 이게 제자리에 왔다는 생각이 너무 들어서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목사님 아까 그 이야기 하다가 제가 이 이야기를 했는데, 그 생명의 원천, 그 아까 했잖아요. 우리가 신성이 없기 때문에, 나는 사람이기 때문에 피조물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 끈덕지가 하나도 없거든요. 그래서 그 주님의 하나님 그 십자가에서 뛰어내려오지 못하는 그 예수 안에 있는 그 사람에서 나오는 그 빛이 있어야지만은, 이 자리에 있는 그 사람에게서 나온 그 빛이 있어야만 내가 그 빛을 보고 내가 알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구체적으로 저는 사람을 보는 거죠. 교회에 이분들 저분들 이렇게 이렇게 사람을 보면서 알게 되는 것이 그 정말 사람을 보고 아는 게 제일 쉬운 거잖아요. 제가 뭔가 글을 보고 내가 안다고 하면은 저는 전혀 그거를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, 쉽게 봐오고 내가 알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너무 감사하네요. 지금 내가 아는 대로 하는 목사님 그 모사를 좀 하려하게 잘 안 되네요. <laughs> 이 좋은 말은 내가 너무나 많이 봤기 때문에 이거를 뭐 흉내를 내려고 잘 안 되네요. 그래 어쨌든 그 예수님 안에서 나오는 빛이 아니면은 내가 그분을 볼 수가 없다. 그 태양의 내가 당신 빛 가운데에서 내가 빛을 봅니다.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 말이 정말 난해한 말이잖아요. 그래서 아, 참 나는 예수 안에서 나오는 빛이 아니면 내가 그분을 알 수 없다. 금방 이야기했죠.
제가 궁금했던 게 뭐냐면은 십자가에서 뛰어내려오지 못하는 자리가 복음이라고 했는데, 그냥 저는 그 직관적으로 보고 이게 좋기 때문에 그냥 저는 따라왔는 거지, 구체적으로 뭘 따져가지고 십자가에서 뛰어내려오지 못하는 이 자리가 내가 복음이다, 뭐 서론 본론 1 플러스 2는 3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알지가 않았거든요. 그냥 이 모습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저는 따라왔거든요. 그래서 참 그 십자가에서 뛰어내려오지 못하는 이 자리가 복음이다 하는 걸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. 왜 이것이 복음일까? 저는 그때 또 그거 조금 의문이 좀 있었어요. 내가 막상 내가 사회에 나가서 누군가에게 이것이 복음이라고 하면은 내가 이것이 복음이라고 내가 선뜻 소개를 할 수 있을까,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. 근데 그 자리는 저도 도저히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. 그 자리가 너무나 부끄러운 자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 자리도 예전에 베드로가 정말 그 예수를 내가 세 번 닭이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. 우리가 이 자리에서 모두가 다 떠났다고 이야기했잖아요. 저도 그 자리에서 완전히 다 떠났는 사람이거든요. 근데 정말 이 자리가 복음이라는 게 어떻게 해서 이게 복음이 될까? 이것이 그 생명의 원천이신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그 빛에서 내가 보고, 아, 이게 복음이구나, 그거를 알 수가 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<laughs> 목사님이 저한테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 정말 제가 그걸 알게 됐거든요. 그래서 십자가에서 뛰어내려오지 못하는 그 예수를 보고 내가 저 자리에 있는 그 사람이 나다, 이것을 알 수가 있어야 된다 하던데, 그것이 정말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연합을 하고 이 절망의 자리 있잖아요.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이 절망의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다시 시작된다 하더라고요. 절망의 자리에서 진실한 사람의 영광이 나타난다. 나를 나되게 하는 참된 그 영광이 여기서 나타난다고 하니까 이 자리가 정말 너무나 감사하잖아요. 그래서 이게 복음이잖아요. 이 자리에서는 내가 궁핍에 처할 수도 있고 부유에 처할 수도 있고 내가 좋은 환경에 처할 수도 있고 좋지 않은 환경에 처할 수 있는데, 이 자리에는 내가 아무것도 흔들림이 없는 이 자리, 내 자신을 평정할 수 있는 이 자리는 십자가에서 뛰어내려오지 못한 이 자리가 내 자리이고, 이 자리에서 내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생각이 너무나 들고, 우리 모두가 이 자리에 함께 있다는 것이 정말 너무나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
그 구속을 그 이야기를 했는데 이 구속은 구속의 복음을 찬양합니다. 구속, 그렇게 우리가 항상 이야기했는데 목사님이 구속은 내가 정말 그냥 인식으로는 알고 있지만 구속은 내가 사람으로 돌아가는 것, 위치 이탈된 사람이 원 위치로 돌아가는 것, 이 구속이 있다는 것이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, 사람이 이 자기의 이 위치에 있어야지 하나님과 연합된다. 이것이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, 저는 항상 앉아 있으면은 억지로 제가 목사님 말씀을 제가 막 준비하긴 했는데 내 것이 완전히 되지 않기 때문에 술술 안 나서 그런데 뭐 시큰 준비해가지고 내가 한마디도 못하고 뻥지고 가만히 있으면 어떡하지 싶어가지고 억지로 제가 억지로 조금 보고 했거든요. 이 말씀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저는 이 교회를 통해서 저는 십못디 그 자리에서는 저는 아무것도 없더라고. 진짜 내가 빈돌이고 빈 밭인데 그 자리에 내 스스로 뭐 나타날 것이 하나도 없잖아요. 그래서 이 교회를 통해서 내 자신을 알게 되고 그 교회를 통해서 내가 부자가 되더라고요. 내 마음이 부자가 되고 그 자리가 너무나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저는 그 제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도 그것도 모르겠지만 모든 분들 그 말씀을 들으면서 아, 저 말씀이 너무 좋네, 너무 좋네. 제가 이렇게 교회 집에 있으면서 이렇게 많이 좀 생각이 됐는데 저기가 진짜 천국이네. 그거를 뭐 듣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이상하게 <laughs> 아까 언니가 이야기하는데 제가 항상 그 이야기를 하지만 숙경 언니하고 영호 오빠하고가 이상하게 여기 구속복음에서 가장 앞선 사람, 그 주님의 그 침상 속에 가장 깊이 <laughs> 들어가 있는 사람으로 제가 자꾸 느껴서요. <laughs> 제가 맞는지 안 맞는지 그것도 모르고 그건 근데 제 기준이거든요. <laughs> 사람마다 좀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아, 이거 또 오늘 또 무슨 말을 해야 되지 이렇게 생각하다가 숙경 언니 말씀을 제가 또 듣고 영호 오빠 말씀을 또 한번 또 들었어요. 듣고 뭔가를 또 제 것을 조금 <laughs> 만들어내야지 되기 때문에 숙경 언니가 저번에 이야기하는 거를 여러분 내 손을 좀 들어달라. 내 손이 선포하는 진짜 내 손이 다 없어지고 오로지 이 선포만이 남았는 게 이것이 내 손이라고 이거 하는 사람이 완전 내 것이 다 끝난 사람이잖아요. <laughs> 내 것이 다 끝난 그 사람을 말씀을 들으니까 제가 제 가슴이 뜨거워지고 정말 아, 저것이 내 모습이구나. 그 자리에서 내가 발견이 되어야 되는구나. 나는 영원히 내 손밖에 없는 사람인데, 먹고 사는 내 손밖에 없는 사람인데 저렇게 거룩한 그 손을 가진 그 분을 보고 그 사람을 보고 아, 내 자신이 내가 얼마나 내가 빗나간 사람인가 내 자신을 너무나 알게 돼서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, 그 누구 그 영호 오빠의 말씀을, 영호 오빠가 저번에 하나님 나라가 왔습니다 하면서 계속 다른 말을 안 하고 하나님 나라가 왔다고 계속 울고 그랬잖아요. 그때 그 모습을 보면은 아, 저 사람은 그리스도에 미친 사람이구나. <laughs> 하나님에게 미친 사람이구나. 아, 저렇게 사람이 여기 미쳐버리면 사람이 <laughs> 저렇게 되는구나. 그런데 그게 나쁘게 미친 것이 아니고 그 모습이 너무나 보기 좋더라고요. 아, 그 영호 오빠가 나는 피조물입니다. 그 말을 했어요. 나는 첫 번째는 나는 피조물이고, 두 번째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, 주님 어떻게 나를 버리십니까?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찾아왔다. 나의 간증이 다 끝났다. 나의 간증이 다 끝났다. 하나님 나라가 왔습니다. 이것으로 다 끝이 났잖아요. 자기 간증이 다 끝났다고 한 사람. 정말 모든 것이 다 끝난 사람, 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가 오는 거잖아요. 와, 정말 <laughs> 정말 그게 나의 양식이 돼서 그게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저렇게 나타나는 것을 보니까 정말 너무나 감사하다는 생각이 <laughs> 듭니다. 아, 어쨌든 그 모든 분들의 그 양식, 우리 교회의 모든 분들의 그 빛을 보고 내가 되거든요. 나는 빈밭이기 때문에 나라고 그 규명할 것이 없더라고요.
이 교회를 보고 모든 분들 형제 자매들 보고 아, 내가 이렇구나 저렇구나, 아, 나는 정말 피조물이고 나는 아무것도 내가 내놓을 것이 없는 사람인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이라는 하나님 하자도 나는 내 개념에는 없는 그 분인데, 하나님이라는 그게 없는 분인데 어떻게 십자가에서 뛰는 내려오지 못하는 이 사람을 보고 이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것이 정말 <laughs> 너무나 감사되고, 내가 더욱더 그 나다운 사람, 그것은 십자가에서 뛰어내려오지 못하는 이 자리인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이 자리를 영원히 내가 더 깊게 알기만을 원하고, 그건 알기만 원합니다. 그 사람이 제가 이제 그 또 한 가지만 딱 하고 싶은 말이, 저는 그 이때까지 살면서 나는 정말 이게 성경에 많은 그 인물이 있지만 야곱도 있고 뭐 이삭도 있고 뭐 저는 성경은 잘 모르지만 저는 항상 그 이상하게 그 질투할 수 있는 사람도 <laughs> 있겠지만 저는 항상 이삭의 계열이더라고요. 좀 <laughs> 그리고 아니 이 사람이 이삭을 질투하잖아요. 항상 그 복을 받는 그 사람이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항상 그 말을 잘 못하겠더라고요. 그러면 그 이삭 야곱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참 많은데, 저는 항상 서울교회 우리 언니 이옥자 언니를 <laughs> 보고 항상 저는 정말 지독한 야곱이다 <laughs> 정말 이야기를 하던데, 저한테도 물론 그게 있지요. 저도 그게 있는데 정말 <laughs> 있는데 저는 그보다 또 나는 정말 그 이삭이다. 그 어떻게 보면 질투를 하잖아요, 사람이. 니만 복 받았나? <laughs> 복 받은 사람한테 정말 기분 나쁘잖아요, 복 안 받는 사람은. 그리고 그거를 함부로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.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 사람이 있어야지 저도 막 그 이야기를 하겠는데 <laughs> 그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. 근데 그거 어느 날 박정 언니가 이야기를 하는 거라. 저번에 박재원 오빠가 저번에 간증을 할 때 하나님은 어떻게 나를 따라다니면서 나를 복 주시는 것 같다. 저 정언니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럼 나도 그런 한 사람인데 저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네. <laughs> 정언니는 집에서 맨날 애만 키우고 있는데 <laughs> 어떻게 교회 와서 선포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데 저런 말을 하지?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내하고 똑같네. 내 자하고 똑같은 자리에서 저 언니도 또 이야기를 하네.
언니가 이야기를 하기를 또 나는 그 자리만 지키면 된다. 지키면 되고 나는 하나님 나를 따라가 다니면서 복을 주시네. 그러니까 저도 정말 내 인생에 정말 저는 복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는 세상적이든지 그게 아니든지 간에 저는 그 복 많이 받는 사람으로 저는 그 이상하게 발견이 돼요. <laughs> 근데 다른 분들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저도 자랑을 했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구속의 주님을 찬양합니다.